오늘은 칼국수.
뭐 아침부터 이게 뭐 밀가루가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칼국수를 한번 해보려고요.
아, 칼국수 오랜만에.
비도 이제 많이 온다는데 칼국수 생각이 나서 호박 넣고,
응. 아, 여름이니까 이제 애호박 편수만도 하고 칼국수하고 같이.
음, 물을 절대 많이 넣지 말고 이렇게 조금씩 녹아면서 이렇게 반죽하는 거.
응.
옛날 작년인가?
어, 맞아. 그 날콩가루 넣고 하는 거.
재작년에도, 음, 절대 물을 많이 넣으면 안 돼. 처음에는 어우, 이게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그러면 실패하는 거야.
응, 응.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녹아면서 조금씩 조금씩 소금 한 꼬집 넣고.
물을 넣어가면서. 응, 응. 이게 날콩가루랑 밀가루랑.
아예 뭐 밀가루만 해도 되고 뭐 집집마다 다 취향이 틀려서 통밀가루를 해도 되고 요즘에는 건강식으로도 많이 나오잖아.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우리가 해먹던 식으로 콩가루를 넣으면 왠지 영양도 좋고 쫄깃하고 부드럽고 구수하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콩가루 좀, 아, 밀가루 네 컵이면 한 컵 정도 넣고 이렇게 반죽을 하는 거예요.
음,
이거는 남으면 수제비도 해먹고 그러려고 좀 넉넉히 하는 거 보니까, 어, 이렇게 밀가루가 잘 안 엉기는 것처럼 처음에는 이러다가 이제 이렇게 조금만 주물러줘, 이렇게.
음. 아, 반죽을 남으면 수제비도? 응, 응,
그러면 이게 점점 이렇게 엉기잖아.
응,
이게 몇 번만 이렇게 주물러. 응? 그러면 이렇게 엉기지?
응.
아유, 나는 이거 힘없어서 하기 싫다. 응? 그러면 요, 요새, 어, 재래시장 그 국수 전문으로 파는 데 가면 이렇게 다 칼국수면을 뽑아놨어.
그럼 만두 생면 파는데.
음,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집에서 이렇게 조금만 수고하면은 아주 맛있게,
아, 비닐에 담아놓는 거야?
부드럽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음,
이제 이렇게 대충만 해. 그러면 손에 힘 줄 필요 없어.
음, 음.
이렇게 해서,
이거 숙성시키는 건가?
음,
음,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음. 한 삼십 분 정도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다시 한번 이 그릇에다 주물러.
음, 다시 치대는 거야? 아, 음, 팁이네, 팁?
그러면 그때는 찰져져. 그래서 이렇게, 음, 그때도 가르쳐드려야지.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다 넣어놔.
요거는, 아, 바지락 넣고 하는 거야?
이걸 음, 이렇게 두 번 씻었어.
응,
물, 물 요 정도 양에 뭐 이렇게 반 스푼 반 이렇게 너무 진하지 않게.
음, 소금 흐리게.
어?
아, 다 담아? 요거는 또, 아, 육수 내는 거야? 음, 이렇게 멸치도 다 다듬어서 다시마도 있고, 일단 무를 넣고.
넣고 파 넣고, 어, 멸치, 생강은 이렇게 이렇게 두 쪽만 넣어, 두 쪽만.
아,
음. 마늘도 넣고 나중에 걸를 거예요.
음,
다시마도 이렇게 손바닥만한 거 하나 넣는 거예요.
크게
끓기 시작하면 십 분 있다 건져내고, 육수를 끓여서 이렇게 체로 다 걸러놨지?
깊이 우러났어? 음.
그러다가 이제 바지락을 넣고, 이제 바지락이 이렇게 뒤쳐졌어.
아, 이렇게 입이 벌려지네?
그럼 이렇게 건져.
아, 조금만 있다 바로 건져내는구나.
음. 아까 저은 거는 이제 조개알이 가운데 쪽으로 몰리라고 저은 거야.
음,
꼬막 뒤칠 때도 그렇게 하잖아.
그럼 이걸 또 걸러? 이 육수를?
그럼 여기 밑에 뭐 가라앉았지.
아,
그러면 또 한 번, 한 번 더 걸러줘야지.
이게, 이런 게 비법이네, 엄마의.
음. 아까 냄비가 작아서 일로 옮긴 거야. 큰, 큰 솥으로. 이제 조금 있다 이제 걸러주면 돼.
냉장고에서 꺼낸 거야, 이게?
그래서 이렇게 반죽이 이렇게 촉촉해졌잖아. 그럼 그때 주물러야지. 처음부터 많이 주물르려면 그게 힘들어서 반죽을 안 하게 되는 거야. 이게 요령껏 해야 돼, 입을. 이게 질지도 않고 딱 맞아요. 그래서 밀가루 약간 끼얹으면서 뭐 이거 두 토막 뭐 금방 이렇게 조금만 밀면 되는 걸 맛이 완전 틀린 칼국수 맛을 보이는 거야. 이거 부드럽고 고소하고 콩가루 넣어서.
이거 내가 할게, 줘봐. 아,
손 깨끗이 닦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할게.
몇 번 주물렀더니 이렇게 반들하게 됐다고. 응?
음, 또 넣어, 여기다.
그러면 이렇게 또 조금만 놔둬.
음.
그러니까 반죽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하라는 걸 가르쳐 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조금만 놔두지?
그냥 사서 해먹자, 사서 먹자, 그냥. 음.
완전 맛이 틀려요. 이렇게 해서 한번 주물르면, 한 번만 더 주물러서 이제 밀면 되는 거야.
이건 또 야채. 어,
이게 속 씨를 좀 발라내야 돼서.
아이고, 또 속씨까지 발라내야 돼?
아닌지 뭐 안 발라도 되겠지만 이게 물렁물렁 하니까 단단한 것만 좀 넣으려고.
아, 이렇게. 아,
헹구지 않고 그냥 짤 거라서 소금은 한 꼬집만 이렇게.
아, 이걸 또 젖어서 짜야 돼?
음, 짜야지. 그럼 만두인데.
아, 양파도 같이.
만두에는 파를 좀 넉넉히 넣어야 맛있지. 숙주도 안 들어가고 김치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런 야채를 좀 넉넉히 넣어야 맛있지.
버섯도 넣어?
버섯도 너무 맛있지. 이렇게 해서.
아, 요거는 이제 한번 짠 거지?
드디어.
고기에다 우선 밑간을 해. 청주 좀 넣고 후추 좀 넣고.
또 지방을 좀 있게 해서 이렇게 갈아달라는 거야? 지방이 이렇게 있어야지 맛있지, 그지?
지방을 조금 있어야지.
음. 생강, 청도 들어가는구나. 간장, 아, 표고버섯도, 파도 많이 넣?
더 많이 넣으면 맛있어요.
그지, 그지?
나중에 호박을 아주 꼭 짜야 돼. 응?
아, 예전에, 아, 저,
호박에서 물기가 나오면 안 되잖아. 이제 마늘.
야, 엄마의 손만두.
요거는 맛있으라고 액젓 하나.
어, 아,
그리고 이제 두부를 넣어야 돼. 두부를 꼭 짰어. 큰 거 한 모. 봐가면서 당면을 조금 넣어.
아,
간장을 두 스푼만 넣어. 후춧가루 만두는 많이 넣어야 맛있어.
음. 엄마의 방법이잖아, 그지?
무슨 또 엄마 방법이야 그냥.
아니, 먹어, 먹어봐서 이렇게 했어, 했어야 맛있었다. 이걸 기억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무치는 거야. 전분가루를 좀 넣어야 돼.
전분가루 넣어야 된다고?
이게 물기가 돌잖아.
음, 만두가 먹을 때 헛돌지, 그지?
음.
안에 속재료가 헛돌면 안 되니까.
호박만두 아주 여름에 맛있지.
청양고추도 넣나?
두 알을, 두 알을 넣었어.
음, 아, 아까 파랑 같이 들어갔구나.
음.
담백하면서 매콤한 냄새가 올라온다.
음. 이게 전분이 조금 들어가주면 이렇게 엉기는 거야.
음,
소금을 한 꼬집만 이렇게 넣어. 부담스럽지 않아. 조금만 하는 거는.
고기 방금만 사다가, 그지?
그럼 고기 방금만 사다 그냥 조금만 이렇게 두고 조금 넣고 호박 하나 넣고 이렇게 하면 돼.
애호박 하나로. 음, 이건 많이 한 거니까, 그지?
그리고 만두피 파는 거.
그래, 만두피 파는 거 써도 돼. 요새 잘 나와. 뭐야, 뭐 하고 있어?
만두 하지 뭐해.
와, 이렇게 또 이쁘게 빚었어?
만두피는 사, 산 거야.
예, 만두피는 그냥 산 거예요, 이것도 시장에서.
왜냐면 국, 국수를 밀기 때문에 번거로우니까 오늘은 샀어.
음, 아까 한 반죽은 국수로 하고. 음, 그래.
귀찮으니까. 나도, 나도 귀찮아. 예. 만두피를 사서 해도 돼요, 이렇게.
응,
근데 이거는 마트에서 파는 냉동된 그런 게 아니라 재래시장 가면 이렇게 국수집에서 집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음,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이렇게 백 개씩 묶어놓고 팔아.
응, 직접. 응. 아, 이렇게. 음,
이게 한 봉지가 이십 개니까 다섯 개야.
음, 음,
그러면 백 개 정도면 해 먹잖아.
음. 만두도 이쁘게 만드시. 아, 요거는 좀 먼저 쪄서 먹자고 배고프니까.
음, 만드는
음, 내가 찌고 올게.
불 좀 올리고 와.
음.
자, 잘 쪄져라. 기대된다. 만두를 어떻게 하면 잘 빚는지 엄마만의 그 방법을 한 번만 보여줘.
뭘 어떻게 잘 빚어 뭐.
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지 한 번만 보여줘.
다 똑같아.
이렇게 물을 묻혀.
그래서 이렇게 귀찮으면 그냥 부치기만 해서 먹어도 돼. 이렇게 길게.
응, 근데 이렇게 이쁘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건 집에서 반죽을 하면 이게 노즐노즐하니까 내가 이렇게 만지는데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응. 아, 한번 이렇게 손톱으로 꽈주는 거구나. 아. 어, 잘 쪄지고 있어.
이렇게 촉촉해져서 이게 주물르기가 좋지.
숙성이 됐어?
숙성은 뭐 이제 촉촉해졌다고.
음,
이렇게 촉촉해져서 이렇게 주물르기가 좋아. 그 몇 번 안 주물러도 돼. 이렇게 요령껏 하면 반들반들하게 됐잖아.
음,
그렇지만 더 쫄깃거리라고 이렇게 한 번만 더, 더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 요령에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잠깐 늘려주는 거야.
음. 아, 이제 쫙 펴.
이렇게 해서.
아, 이런 대를 이용해서 방망이를,
이거 뭐 쉬워. 이게, 이게 재밌지. 이렇게 뭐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두 장만 밀면 되니까.
음, 밀가루를 묻혀서,
그래서 자꾸 이렇게 늘려주는 거야. 뭐 이 밀가루 가지고 논다 생각하고 하면 저기지만 아유 지겹다 이걸 언제 막 이렇게 하는지 말고 음식은 이렇게 주부들이 이렇게 수고해서 먹어야지.
아, 음, 지혜롭게. 음,
정성이 들어가야. 이게 이거 못하는 사람은 반죽만 해다 주고 남자 보러 밀어라 그래.
야, 음, 줘봐, 내가 믿게 이제.
네가 뭘 미냐?
내가 믿게 줘봐. 아니, 나 할 줄 알아.
됐어.
아니, 진짜로 할 줄 안다니까. 나. 잘해, 이거. 얼마나 잘 쪄졌나? 한번 봐볼게요. 어우, 뜨거워, 씨. 음. 자, 드셔보세요.
야, 좀 폼 있게 담지 이게 뭐여 그래.
아니, 뭐 어때, 먹는 건데. 그냥 맛만 보는 건데. 간장 가져와?
어, 어. 그 간장 있잖아.
하나 먹어보자. 와. 음. 음. 기가 막혀. 계속 늘어나는구나, 이렇게 하니까.
다 익었어.
좀 이게 면을 숫하면은 두껍게 해야 맛있더라고, 그지? 반죽이. 밀가루를 좀 바르고 또,
붙지 않게.
아, 또 이렇게 말아서 이제 써는 거구나. 우리는 약간 이렇게 두껍게, 그지? 이게 손칼국수면. 원래 또 칼국수면 이렇게 들쑥날쑥 크기가 그래야지 더 맛있어.
아유, 힘들다 힘들다 그러지 말고 이렇게 많이 안 미루니까 이렇게 조금만.
음. 야, 면이 또 다 많이
우리는 딴 사람 말하면 뭐 이거 사 인분이야. 우리 이 인분이.
곱빼기로 먹자고. 아, 이제 면을 밀가루를 헹구는 거야?
헹궈야지. 이거 밀가루 그냥 넣으면 안 되지. 걸쭉해져서.
음,
국물이 너무 걸쭉해. 이 콩가루는 잘 퍼지지도 않고.
음. 국간장 넣으셨어요?
한 소끔 끓어올리면 바지락 넣고,
이렇게 또 끓이다 바지락을 넣고.
바지락은 너무 익으면 질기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살짝 넣어서.
음. 한번 먹어볼게.
바지락을 굵은 거 샀더니 아주 맛있게 생겼는데.
힘들어? 조금 풀어줘.
아, 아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이게 장마가 진다고 그랬는데 칼국수 생각이 납니다.
와, 오늘 진짜 대박.
그래서 칼국수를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름 만두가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곁들여서 먹으려고 호박만두를 오늘 해봤습니다.
음, 음.
그래서 김치에다 이렇게 먹는 건데 준비 과정이 오늘 좀 바빴습니다.
<laughs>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어머니.
근데 이제 조금만 하면 안 바쁜데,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와. 바지락부터 건져낼까요?
어, 시원하다.
대박이다.
조개 껍데기 혹시 있나 조심하라고.
음.
다 걸렀지만.
나 이거 안, 양념장 안 넣고 먹고 싶은데?
그러면 넣지 마라.
좀 먹다가 또 빼내야지.
이 국수는 이렇게 길지는 않아. 칼국수니까. 집에서 쓰는 거라.
두껍게 해서 식감 더 좋다. 쫀득, 쫀득쫀득해.
그때 영상에서도 한번 했지?
음.
해마다 한 번씩은 하나?
음. 이건 면이 좋은 점이 뭐냐면 수제비 같이 쫀득거려서 더 좋아. 그런 느낌이야, 면이.
만두 하나 드셔야죠. 쫀득쫀득 피만 봐도 음, 쫀득쫀득.
응, 맞아. 받치고 먹어. 뜨거우니까. 김치가 시원하고 맛있다.
음, 바지락 엄청 크고 신선하다 이거.
바지락이 면역에도 좋고, 응? 신진대사, 여름에 기운 나는 거야. 꼭 뭐 고기만 먹어야 기운 나는 게 아니라, 응.
음, 여름 보양식.
칼슘도 많이 들고. 음.
국물이 이렇게 찐, 찐득찐득해.
만두 조금 했는데 아침에 기운 빠지네.
아이고, 만들기 힘든 음식인데 이것도. 음, 음. 바지락 엄청 많이 넣네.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를 하는 게 아니라 만두속을 미리 해놔.
응.
그러면 안 바쁘지.
아, 그지, 그지.
이게 이제 영상에서 보여줘야 되니까 하루에 다 하려니까 바쁘지.
음.
음, 칼국수 맛있다.
아,
오랜만에 먹어.
바지락이 계속 나와. 만두를 여기다 놓고 먹을래. 훨씬 맛있지. 만두국. 음. 아, 아, 진짜 좋다.
밥 줘, 밥. 말아먹게?
만두 먹어야지.
음.
여기다 감자 넣어도 돼.
아, 그럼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와.
여름에 호박만두는 맛있죠.
애호박 넣었다고 어쩜 이렇게 달라져.
숙주도 안 넣고 김치도 안 넣으니까 하기 쉬워.
음.
아까 쪄서 한 판을 먹었으니까 지금 안 맥히는 거야.
난 별로 안 먹었어.
만두피가 좋지?
어, 쫀득쫀득해. 음. 요거 안에 이렇게 육즙을 보여드려야 돼. 음.
바지락이 너한테만 다 갔나 봐. <laughs> 위에서 퍼가지고.
아, 줄게. 나 되게 많아. 아, 진짜 많아.
됐어. 그러니까.
음.
그래서 바지락이 아주 굵고 좋아. 그래갖고 값도 싸고.
왕바지락. 아, 아.
비도 온다 그러고 비가 이제 계속 오고 장마가 왔잖아. 그래서 엄마가 칼국수가 생각나서 이맘때만 한 번씩 찍었잖아.
이럴 때 먹으면 최고지, 이 만두에다가. 아, 좋다.
아, 시원하다.
나 이제 만둣국을 만들어 먹을 거야.
전에 엄마 어렸을 때는 그만 먹어.
아니야, 맛있어. 세 개만.
맛있어. 아유, 만두를 호박에, 호박을 넣어 만두에다.
음,
이야, 편수라 그러지, 편수. 호박 많이 넣고 또 하는 거 있어.
음. 그래서 얇게. 음, 음.
이거는 반밖에 안 넣은 거잖아.
이거는 고기를 더 많이 넣었지.
고기도 안 넣고 그 전에 호박만 넣고 하는 것도 있어.
아, 음. <laughs> 엄청 쫀득해.
그럼 만두도. 음. 피가 이번엔 더 얇으네.
어느 정도 피가 이렇게 두꺼움이 있어야지 씹는 맛이 나지. 음. 음. 음.
보양식이 뭐
양념장을 좀 얹어서.
고기만 삶먹고 삼계탕 먹고 뭐 백숙 먹고 여름에 그러잖아? 그런 게 다가 보양식만이 아니야. 바지락이 얼마나 영양이 많냐.
아.
여자한테 바지락을 많이 먹으래요. 우리 엄마들은.
그냥 하나 더 먹어야 돼?
아, 그만 먹어.
아, 국물이 맛있으니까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음. 쫀득.
요새 왜 육수용 이거 알 나오는 거 뭐라 그러지?
한 알.
한알 육수?
음.
그런 거에서들 그냥 육수 빼서 해도 되지 뭐.
맛이 없지.
아니요, 그것도 괜찮더라고. 네.
보약이야, 보약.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장마가 아, 내일부터 이렇게 시작된다 그래서 자, 이렇게 밀가루 음식이 또 가끔은 먹고 싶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만두에다가 호박 만두에다가 어, 바지락 호박 넣고 이렇게 끓여봤습니다.
바지락? 칼국수.
칼국수 오늘 아주 뜨끈하게 맛있게 먹었는데 이열치열로 땀 뻘뻘 흘리면서 먹으니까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